안녕하세요, 니나입니다. 외국에 나가보면은 이제 외국인들이 I'm sorry 라고 하는 경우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것 같은데요. I'm sorry, 미안해요 라는 말에 괜찮아요 라고 영어로 대답할 수 있는 방법. 우리가 학교에서 I'm sorry, no problem 이런 식으로 배우는 딱딱한 표현들 뭐 뿐만 아니라 조금 더 자연스럽게 원어민들처럼 대답할 수 있는 방법 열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no problem. No problem. 문제될 거 없어 라는 뜻인데요. 이 대답은 진짜 진짜 그냥 평소에도 많이 써요. Oh, I'm sorry. 어, 미안해요. No problem. 아이, 괜찮아. 문제될 거 없어. 이 아이는 thank you 라는 대답으로도 쓰입니다. Thank you, no problem. 이런 식으로요. 두 번째로는 it's okay. It's okay. 아니면 it's fine. It's fine. it이 아니라 that으로도 쓸 수 있는데요. That's okay. That's fine. 이건 정말 노말하게 잘 쓰는 표현인데요. 그냥 미안해 했을 때 그냥 어, 이 상황이 괜찮아 라고 말을 하고 싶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I'm sorry. It's okay. It's fine. I'm sorry. That's okay. That's fine. 세 번째로는 no worries. No worries. Worry가 걱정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no worries 그러면 걱정하지 마. 신경 쓸 거 없어. 걱정할 거 없어 라는 뜻입니다. Oh, hey, I'm sorry. 이렇게 미안해요 라고 했을 때 no worries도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네 번째로는 it's no big deal. It's no big deal. 아니면 it's not a big deal. It's not a big deal. Big deal 이란 말은 큰 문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t's no big deal 이러면은 어, 큰 문제 아니야. 별거 아니야 라는 뜻입니다. I'm sorry. 미안해요. It's no big deal. It's not a big deal. 문제 아니야. 별거 아니야. 자, 다섯 번째로는 it's all good. It's all good. 아니면 it's all right. It's all right. All 이라는 다 라는 표현을 붙여서 상대방을 편하게 해주고 싶을 때 어, 다 괜찮아. 어, 미안해. I'm sorry. 이랬을 때 어, it's all good. It's all right. 아이, 다 괜찮아. 그런 뉘앙스? 다음으로는 don't worry about it. 이건 직역한 그대로의 뜻이에요. 걱정하지 마. 신경 쓰지 마. 어, 미안해. I'm sorry. Don't worry about it. 걱정하지 마. 그 다음으로는 you're fine. You're fine. 직역을 하면 너 괜찮아 라는 뜻인데 미안해 라는 말에 대한 대답으로 어, you're fine 이러면 너 잘못 없으니까 괜찮아. Uh, I'm sorry. 아, you're fine. 너 잘못 없으니까 괜찮아. 걱정하지 마. 다음으론 don't be. Don't be. 응? 되지 마라? 직역을 하면 그런 건데 이거는 이제 don't be sorry의 줄임말이에요.
어, 만약에 상대방이 I'm sorry 했다면 don't be sorry. 미안해 하지 마. Don't be sorry 라고도 하긴 하는데 이제 뭐 그냥 간단하게 don't be 이렇게도 말하거든요. 미안해, I'm sorry, don't be. 그럴 뭘 그렇게까지 해. 아니 뭐 그럴 것까지 없어. 이런 뜻입니다. 다음으론 It's not your fault. It's not your fault. 너 잘못 아니야. 이건 확실하게 상대방에게 말을 해주는 거죠. I'm sorry, 미안해 라고 했을 때 It's not your fault. 괜찮아, 이거 너 잘못 아니야. 이런 뜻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never mind. Never mind. 이것도 해석을 했을 때 신경 쓰지 마 라는 말이기 때문에 I'm sorry에 대한 대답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누군가 미안해 라고 했을 때 괜찮아 라고 영어로 대답할 수 있는 말 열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No problem, it's okay, 괜찮아 라는 그런 답도 있지만 그거 외에 다양한 표현들도 알아봤으니까요. 연습 많이 하셔서 자연스럽게 써보시길 바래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